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며 내가 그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구속이 있음이라.
저가
이스라엘을 그 모든 죄악에서 구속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시편 백삼십 편을 중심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라는 어, 제목하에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가 대림절 첫 주였고 오늘은 대림절 둘째 주입니다. 둘째 주일이 시작되면서 십이월 달이 시작됐는데요. 그래서 보통 이제 십이월 달, 이 십이월이 대림절 거의를 다 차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십이월 달을 우리가 어, 기다림의 계절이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십이월 달에 뭘 기다리겠어요? 성탄절을 기다립니다. 성탄절과 성탄절 이브를 기다리죠. 또 연말에 망년의 송년의 질뻔한 밤을 기다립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영광의 주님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 기간인 것입니다. 지금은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이라는 기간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성탄절을 대, 어, 성탄절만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성탄절 전 이십사 일 어, 크리스마스 이브 그리고 크리스마스 될 때까지 날 새도록 어, 절판하게 에, 에, 먹고 마시고 하는 것이 세상 불신자들이 에, 세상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십사 일 날 저녁에는 뭐, 어, 저녁에 도시의 숙박업소들 어, 놀고 즐기기 위해서 어, 나온 사람들을 위해서 동이 다 버리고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 성탄절보다 더 중요한, 어, 어, 성탄절도 중요합니다만은 성탄절만큼 중요한 절기가 대림절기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어, 아는 사람들은 그리스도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국의 어, 영국 군인 출신 맥도날드 목사님께서 어, 이 차 세계대전 때 어, 어, 프랑스에서 연합군으로 활동하다가 어, 프랑스까지 점령한 독일군들, 독일군들에서 포로가 되어서 어, 교도소에 있었어요. 근데 그의 친구 한 명이 어, 전기 기술자가 하나 있었고, 그가 이렇게 막 어, 선을 연결해서 어, 우리 중학교 때도 그런 얘기 있어 많이 했습니다. 라디오 레, 그 든 송수신기 듣는 그 라디오를 만드는 그런 걸 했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예, 방송을 들었답니다. 그런데 그 방송이 기가 막힌 소리가 들었어요. 연합군들이 노르망디 상륙작전에 성공해갖고 천막 이년 아, 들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포로들의 기분이 좋겠어요. 포로 감옥 속에서 죽, 언제 앞날이 없이 언제 죽을까 아, 기다리고 있었는데 연합군이 들어온다는 거니까 얼마나 기쁘고 난리가 난 겁니다. 그 소리를 전하니까 그들이 왔다, 그들이 왔다 하니 막 소문이 나서 밖, 밖에 와서 그 연합군 포로들이 밖으로 나와서 막 뛰고 난리인 거예요. 그 밖에서 보초 서고 있던 독일군들은 어때요? 뭐 무슨 뭐냐 막 난리가 났는데 어, 총을 겨누고 난리를, 만약에 울타리를 넘거나 뛰어서 뭐, 어, 항의하면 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저 사람들이 미쳤다고 난리. 왜 그랬을까요? 연합군 포로들은 이제는 자기가 살 길이 그 소망이 생겼잖아요. 연합군들이 어, 어, 프랑스를 침, 어, 상륙해서 들어오니까. 그리고 독일 사람들, 독일군들은 멍하니 뭔 소리도 모르고 소식을 듣지 못하니, 그 깊은 소식을 듣지 못한 독일군들은 그냥 눈이 멀뚱멀뚱 웅이하고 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요, 사람들이 좋은 소식을 들은 사람과 듣지 않는 사람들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누군가가 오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과 이것을 전혀 모르는 사이, 사이, 모르는 사람 사이에는 이런 엄청난 아, 기쁨의 차이가 있다는 것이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을 알고 기다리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 또한 엄청나게 크다는 얘기예요. 대림절은 이천 년 전 아기 예수로 오신, 아, 초림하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동시에 재림하는 메시아, 다시 오시겠다고 오겠다고 하신 그 예수님의 메시아를 기다리는 의미가 있어요. 이게 그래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한번 살펴보고 하나님을, 하나님 여호와를 기다리는 성도의 모습은 어떠해야 할까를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우리 일 절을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 시작. 여호와여, 내가 깊은 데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깊은 데서 부르짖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깊은 데라는 것은 인생의 심연, 깊은 곳이라는 거죠. 시인은 이 인생의 고난의 심연을 만나서 언약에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깊은 데라는 것은요, 우리가 요나서를 생각하면 됩니다. 요나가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어, 전도하러 가라는 그곳을 죽어도 싫다고 다른 데로 가다가 결국 제, 어, 어, 다른 데로 도망가려고 어, 배에 탔다가 어떻게 해요? 배에서 배가 파손되고 고래 속에 들어가고 고생을 하잖아요. 삼 일 동안. 그 고래 속에, 고래 뱃속에서 오만 찌꺼기가 다 있는 곳에서 살았던 지옥 같은 그 삶, 이런 것이 심연이에요. 이런 것이 예, 이런 물고기 뱃속 같은 그런 것을 심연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것은 어떤 장소예요? 죽음의 장소예요. 절망의 장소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장소에 이를 때 사람은 더욱 진실해지고 깊이 있는 사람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깊은 데서 부르짖는 것은 시인의 깊이 있는 신앙을 보여줄 표현이에요. 하나님을 기다리는 성도들은 이런 깊은 아, 부르짖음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깊이 있는 신앙이 아니고, 아니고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어, 예수 그리스도와 진정한 어, 교제를 가질 수가 없어요. 깊이 있는 신앙을 위해서 하나님의 성도를 항상 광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광야가 우리에게 필요한 건 압니다만 그것이 결코 영원히 지속되지 않으리라는 데 있단 말입니다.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빛을 주실 것이다. 희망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황무지가 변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바뀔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원의 약속의 땅을 기다리고 주님은 깊은 데서 부르짖는 성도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이라 이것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베드로를 찾아오신 예수님 이야기가 나오죠. 어, 베드로는 갈릴리 바다에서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으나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라고 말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몸은요 예배의 자리로 나와 있어요. 그러나 신앙의 깊은 곳에 우리의 마음의 그물을 내려놓지 못한다면 우리는 우리 앞에 계신 예수님과 진정한 만남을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 옆에 모실 수 있어요. 그러나 그분을 내 가슴 심연에 깊은 곳에 모셔드릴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시몬 베드로가요, 예수님을 따르던 초기의 단계를 보면요, 그 이질을 잘 알 수 있어요. 그가 갈릴리 바다에서 예수님을 처음 만난 것이 아니에요. 요한의 증거에 따르면 베드로는 예수님이 사역을, 사역을 막 시작하시면서 아직 유대에 계실 때, 유대 지역에 계실 때 안드레의 소개로 예수님을 대면해요. 그때 게바라는 이름도 얻었죠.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는 아직 예수님 영접하지 못했고 갈릴리에 와서 어부 노릇을 계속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명령대로 깊은 데에 그물을 내렸을 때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됐고, 그때 어떻게 해요? 아, 그때 구주, 주님을 구주로 받아들이는 역사를 체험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좀 더 깊이 있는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진지한 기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는 깊은 데서 부르짖는 기도이어야 우리가, 우리가 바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 좀 더 깊이 있는 예배도 드려야 됩니다. 우리의 찬양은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찬양이에요. 기술로 어, 어, 노래하는 게 아니라 마음 깊은 데서 우러난 찬양. 이게 정말 찬양이에요. 옛날에 어느 교회 갔더니 조금 어, 그 약간의 장애가 있는 친구들하고 근데 특송을 하는데 어, 놀랐어요. 제가 집사실에 있는데 노래는 우리가 볼 때는 노래가 박자도 좀 틀리기도 하고 소리도 제대로 안 나는데도 온 몸을 다해서 막 찬양하는 그 모습을 보세요. 정말 눈물이 났어요. 우리는 기술적으로 찬양하는 그런 찬양만 너무나 익숙해 있었는데 정말로 온몸을 다해서 찬양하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내가 목소리 안 나올 때를 생각하게 됐어요. 정말로 찬양하고 싶어도요, 허밍조차도 안 돼서 정말 답답했어요. 그래서 어, 트럼펫을 처음으로 배우기 시작했고, 악기로는 소리를 낼 수 있으니까 노래는 할 수 있겠다 해서 찬양을 하고 싶어서 할 수 없을 때 어떤 경우는 정말로 어, 인생이 무너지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여러분, 오늘, 오늘, 오늘도 혹시 우리가 습관적으로 예배자리에 나와 있는 여러분들 안 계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자세로 저 교회에 찾아오시는 하나님 예수님을 우리가 맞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한 시간의 예배에 우리의 마음 중심을 하나님의 깊숙한 곳에 놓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깊숙한 곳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모습으로 예배 드릴 때 우리 예배는 정말로 우리가 원했던 것처럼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그런 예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깊숙한 심연에서 깊숙한 기도를 주님께 드리는 이 한 달이 되기를, 대림절 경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삼 절 사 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감찰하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케 하심이니이다. 죄 사함이 오직 주께 있다라는 것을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인은 여호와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부르짖어 기도하면서도 자신의 문제 해결보다 먼저 죄악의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감찰하실 때 주여 누가 서리이까? 이것은 시인이 깊은 데 처하게 된 정황이 죄악으로 말미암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고, 동시에 그가 그 죄를 깊이 절감하고 회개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coughs> 여기서 죄악이라는 단어는요, 원래 원어 성경에 보면 죄악들 복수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한 가지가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도무지 설 수조차 없는 무수한 죄로 얼룩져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서 죄악들이라고 복수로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시인은 사유하심 곧 죄의 용서가 하나님께 있음을 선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뒤에 봅시다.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케 하심이니이다. 여기서 사유하심은요, 이란 단어는요, 그 용서, 직역하면 그 용서하심이 주께 있으면 주를 경외케 하심이다. 이것이 이제 히브리서 성경의 원뜻이에요. 인간이 필요한 바, 바로 그 용서가 누구에게만, 누구에게만 있어요? 하나님께만 있다는 거예요.
아멘.
범죄가 전적으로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듯이 용서 역시 전적으로 하나님께 속한 문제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기다리는 성도는 진실한 회개를 통해서 용서를 경험한 성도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죄에 대한 진실한 회개 없이는요, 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수가 없다고 그랬어요. 주님은 죄를 자복한 자를 용서해 주시고 그 마음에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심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한번 확인해 볼까요? 몇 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일서 구 절을 붙여보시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구 절 찾을 수 있는 분들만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자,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저는 미쁘시고, 저는 누구예요? 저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또 어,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이 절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이 절 시작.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이 사라짐같이 네 죄를 안개에 사라짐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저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아멘. 기가 막힌 표현이죠. 빽빽한 구름이 하늘에 꽉 꼈는데 쫙 갈라지면 날아가 없어지는 구름. 앞이 안 보이는 안개, 햇빛이 비치면 어떻게 쫙 없어지는 것처럼 주님께서는 그렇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인물 다윗을 보십시오. 그런 훌륭한 사람이었고요, 믿음의 사람이었지만 어, 정말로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충성스러운 신하 우리아 장군의 아내 밧세바와 불륜의 정을 통하고 이를 숨기기 위해서 얼마나 아, 많은 모사를 했겠습니까? 그러다가 아, 우리아를 메인 전쟁의 앞부분에 내보내고 죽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보내어 다윗을 지적하였습니다. 다윗이 누구예요? 이스라엘 왕이에요. 절대 권력자예요. 사울처럼 자신의 죄악을 얼마든지 합리화할 수 있고 어, 선지자 이거 내쳐볼 수도 있어요. 뭐, 뭐, 왜? 그만큼 권력 있고 힘이 있는 분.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어떻게 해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를 내치지 않고 받아들이고 있어요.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을 한번 봅시다. 사람들이 자기 자체의 죄를 지적하면 어떻게 했어요? 네가 뭔데 내 죄를 붙여하면서 정말 입을 막으려고 난리 것입니다. 우리나라 정치권들도 그러잖아요. 권력만 잡으면요, 무엇이든지 자기들 마음대로 해보려고 해요. 뭐 여야를 따지지 않고 보수 진보를 따지지 않고 얼마든지 권력만 잡으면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통령 끝나면 편하지가 않지 않습니까? 자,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 뭐라 시작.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나단 선지자가 지적하니까 그것을 네가 시끄럽게 왜 그런 걸 밝히지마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했노라 하면서 나단이 다윗에게 대답할 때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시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라고 대답하고 있어요. 또 시편 오십일 편 삼 절 사 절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오십일 편 삼 절 사 절 시작. 대저 나는 내 죄악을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고 판단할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 똑같은 어, 이게요. 어, 밧세바 불중에서 나단 선지자가 어, 지적할 때에 어, 사무엘하는 그 사건을 지적하시고 어, 시편은 어, 스스로가 어, 그 사건을 기록하면서 노래하는 거예요. 다윗은 눈물을 흘리며 자기의 죄를 숨, 어, 숨김없이 고백하며 회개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용서를 선포하신 장면이 십삼 절 그 뒤편이에요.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시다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리이다. 아, 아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죽지 않고 사는 길은 딱 한 가지예요. 주님 앞에 나와서 죄악을 낱낱이 고백하고 죄의 사함을 받는 것. 이것이 우리가 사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은 우리의 어떤 흉한 죄를 할지라도 능히 깨끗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흉한 아무리 더러운 죄도 흰눈같이 하얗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셔드린 길은요, 하나님 앞에 진실한 회개하는 것뿐이에요. 내가 회개자로 주님 앞에 서는 것밖에 사는 길이 없다 이것입니다. 이번 대림절기를 기점으로 우리의 죄악된 모든 것을 자백하는 새암의 성도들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마음 중심에 모셔서 온전히 주님을 모시며 복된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세 번째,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주를 기다린다라는 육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여호와 하나님의 강림을 기다리는 시인은요, 이제 파수꾼의 비유를 통해서 더욱 절절한 심정을 어, 묘사하고 있어요. 본절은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구원을 갈망하는 자의 심경을 반영하는 대표적인 구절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입에, 에, 입에서 회자되고 있어요. 어, 아주 어, 암송되고 있고 어, 늘 불려지는 거예요. 정말 아름다운 어, 표현이에요. 시인이 본절에서 하나님을 기다리는 비교 대상을 내세우는 것이 누구요? 파수꾼이라는 것입니다. 파수꾼이 누구를 기다리겠습니까? 적을 기다렸습니까? 아니요. 햇, 파수가 끝나는 아침을 기다리는 거예요. 이 기다림이 인간의 기다림 가운데 가장 길고 간절하면서 극도의 피곤함 가운데 긴장을 늘 늦출 수 없는 기다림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아무리 지루하고 피곤하더라도 결코 졸거나 포기할 수 없는 기다림이. 왜? 파수꾼은 뭐예요? 도둑을 막고 침입자를 막는 거잖아요. 시, 힘들고 어려워. 그러나 동트고 파수가 끝나는 날, 그때가 가장 아, 편한 시. <clears throat> 저는 장기로 군대 생활에서 보초를 서보지 않았습니다만 훈련 기간 할 때는 이제 저희들이 보초를 씁니다. 어, 보초를 왜냐하면 보초에, 보초 서는 어, 병사들의 심리도 좀 알려고요. 한 시간씩 서는데 이 한 시간이요 얼마나 안 가는지 모릅니다. 지겹도록 안 간다. 그래서 막 조그만 조그만 사건들이 이게 기억 머릿속에 기, 기억합니다. 그래서 한 오 분씩 오 분씩 오 분 잘라서 계속 다른 것들을 생각하면 예, 가고 가고 그러거든요. 시간 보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그 한 시간 밤새도록 기다리는 아, 파수꾼은 아침으로 기다리는 그들의 심정을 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얼마나 아, 보초병은 교대 시간만 기다리고 파수꾼은 아침에 돼서 파수가 끝날 때까지를 얼마나 기다리고 그 기다리는 것에 부스럭 소리만 나도요 정말로 온 머리, 머리가 그냥 어, 신경이 곤두서는 그런 역할이 돼요. 무엇이 나타날지 모르고. 제가 군대 생활할 때는 한강 부근에 있었습니다. 저는 김포공항에서 근무했고 한강에도 우리 다른 연대가 있는데 우리 사단이, 사단의 에, 캐치프레이즈가 간첩을 잡자 했어요. 간첩 한 마리만 잡으면 하여튼 어, 사단장은 특진하니까 우리 뭐 계획 다 간첩을 잡자고 리본을 달고 다녔다. 그렇게 기다렸어요. 그래서 정말 하나 나타났어. 근데 우리 쪽으로 안 나타나고 한강 북쪽 저쪽으로 건너편에 나타나서 삼십사 단에서 세 명 중에 두 명을 잡아서 잡은 사람들은 고향에 헬기 타고 한 달간 휴가 가고 막 그랬었어요.
그렇게 이 파수꾼이나 보초병들은 자기 근무 시간에 정말로 어, 잠잘 수가 없어요. 한눈 팔 수가 없어. 신경을 곤두세우면서 교대 시간을 기다리고 파수를 끝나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